VYVYLABS의 보조 배터리는 이십이 점 오 와트의 분리형 배터리로 아이폰 십이부터 십육까지 호환됩니다. 내장 케이블이 있어 별도의 케이블 없이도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최대 입력은 이십 와트로 양방향 고속 충전 기술을 지원하지만 초고속 충전은 아닌 점이 아쉽습니다. 플라스틱 쉘 소재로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며 가격도 합리적입니다. 전반적으로 실용적인 제품으로 일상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에디파이어 ES 이십 블루투스 스피커는 휴대성이 뛰어난 무선 스피커로 아이피 육십칠 방수 기능이 있어 야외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삼백이십육 그램의 적당한 무게로 휴대가 간편하며 구십 점 사 밀리미터의 깊이와 구십삼 점 칠 밀리미터의 너비로 컴팩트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유에스비 입력 출력 기능을 지원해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. 뛰어난 음질과 함께 멋진 조명 효과까지 제공하여 파티 분위기를 한층 더 끌어올립니다. 전체적으로 품질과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UGREEN 피디 이십 와트 보조 배터리는 만 밀리암페어의 대용량으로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와 같은 최신 기기를 이 점 이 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두께가 단 십구 점 삼오 밀리미터로 매우 슬림해 휴대성이 뛰어나며 강력한 엔 오십이 에이치 자석 덕분에 안정적으로 부착되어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. 유선 충전 속도도 최대 이십 와트로 빠르며 고온, 과전류 등의 다양한 안전 보호 기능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우수한 품질과 편리함을 갖춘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